안녕하세요. 매나테크에서 루미노베이션 개발 담당을 맡고 있는 마케팅팀 최성현입니다. 제가 화장품 업종에서 종사한 지도 벌써 팔 년이 지났는데요. 화장품 포뮬러를 연구하고 만드는 화장품 제형 연구원에서부터 브랜드를 런칭하고 운영하는 브랜드 매니저까지 더 좋은 화장품, 더 믿고 쓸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 현장에서 오랜 시간 노력하고 또 고민하였습니다. 그 중에는 병원에서 환자를 위해 사용하는 화장품이나 혹은 연약한 피부를 가진 우리 아이들을 위해 사용하는 화장품도 있었습니다. 글리코 영양소의 가능성을 보고 제가 매나테크에 입사하여 새로운 개발을 시작한 지도 약 벌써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곧 루미노베이션 제품들이 리뉴얼되어 출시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 제가 매나테크에 와서 매나테크의 글리코란 개념에 대해 공부하면서 어떻게 해야 이러한 뛰어난 글리코 성분들을 화장품에 더 잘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수없이 했었고, 그렇게 탄생한 제품들이 새로운 루미노베이션 라인입니다. 많은 분들의 체험과 경험으로 널리 알려진 저희 매나테크 제품의 효과와 기술력처럼 이제는 루미노베이션 브랜드의 제품들 또한 비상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새롭게 탄생하는 루미노베이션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피부는 여러 가지 피부 고민에 직면하게 됩니다. 루미노베이션은 이러한 피부 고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주며 가장 빛났던 우리 피부의 순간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것입니다. 우선 리뉴얼된 루미노베이션의 브랜드 슬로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움의 절정, 뷰티 클라이막스입니다. 루미노베이션을 사용하시면서 우리 피부가 가장 빛났던 그 순간, 그 순간으로 돌아가 그 아름다움이 유지될 수 있도록 루미노베이션 라인이 재탄생하였습니다. 매나테크의 루미노베이션은 매나테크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글리코 테크놀로지와 최근 들어 더욱 각광을 받고 있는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을 매나테크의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해낸 고기능성 스킨케어 라인입니다. 피부 노화나 여러가지 환경적 요인으로 발생하는 피부 내면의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약해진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가꾸어줍니다. 루미노베이션의 이름은 luminous와 이노베이션의 합성어로 우리 피부를 다시 한번 빛나게 해주는 의미를 지닌 brand name입니다. 저희가 브랜드 리뉴얼을 하면서 브랜드의 세 가지 키워드를 접목해 보았는데 그 세 가지 키워드는 correct, connect, 그리고 컴플리트입니다. 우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피부 문제와 고민을 해결한다고 해서 correct, 그리고 그렇게 피부 내면부터 탄탄하게 채워져 피부 안과 밖을 연결하는 커넥트, 효능이 탁월화된 원료들이 최적화된 비율로 구성되어 우리 피부를 빛나는 순간으로 완성시켜준다는 컴플리트까지 위 세 개의 단어들은 결국 단어 하나하나가 차례로 연결되어서 루미노베이션이 지향하는 피부 변화를 말해줍니다. 다음은 루미노베이션의 제품 컨셉입니다. 여성들의 여러 가지 주된 피부 고민들을 쉽고 간편하게 해결해주는 맞춤 솔루션 스킨케어가 루미노베이션 제품의 기본 컨셉입니다. 여기에 루미노베이션 제품들의 주된 특징과 방향성을 말씀드리자면, 첫째, 매나테크가 가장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글리코 복합물 성분들을 첨단 방식을 통해 제품에 적용하였다는 점입니다. 어떻게 제품을 구성하고 제형을 만들어야 피부에 더 깊이, 더 많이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오랜 고민 끝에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둘째, 눈으로 바로, 피부로 바로 체감을 할 수 있는 즉각적인 피부 변화입니다. 스킨 리터닝 키트, 스킨 리터닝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서 우리가 바로 볼 수 있게, 그리고 효과를 느낄 수 있도록 제품을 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남녀노소 누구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안전한 포뮬러로 만들어졌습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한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화장품이 더욱 각광받는 시대에 맞추어 더욱 신경을 쓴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심플한 제품 라인업과 쉬운 제품 사용입니다. 기존 루미노베이션의 라인을 통합하고 정말 쉽고 간단한 스킨케어 프로세스를 확립하였습니다. 저희 기존의 루미노베이션 제품들 또한 많이 사랑을 받았고 좋은 제품들이지만 새롭게 변화되는 루미노베이션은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우선 daily, special care 각 제품에 맞는 성분을 찾아 업그레이드 했다는 점입니다. 제품 각각의 성분 관련된 이야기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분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시킨 것은 제품의 효능입니다. 저희는 앞서 그렇게 효과적인 성분들을 어떻게 피부에 더 많이, 더 효과적으로 침투시킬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부터 시작하여 저희 제품들을 리포좀 공법, 동결건조 공법을 통해 피부 속에 매나테크만의 효능 성분들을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피부에 전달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제품 카테고리에 맞는 제형의 특성을 살린 서브 원료들을 통해서 토너면 토너, 로션이면 로션, 각각의 제 역할에 더욱 충실할 수 있도록 제형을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매나테크의 제품들은 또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안심 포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제품들마다 자연 유래 성분을 배합하여 더욱 순하고 마일드하게 제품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었으며, 매나테크 루미노베이션의 모든 제품들은 출시 이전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하여 안정성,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은 제품은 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화장품 구매를 하실 때 화해라는 어플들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 저희 매나테크의 제품들은 화해에서 규정하는 유해 성분 이십여 가지는 항상 배제하고 제품을 만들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루미노베이션은 이번에 리뉴얼을 하게 되면서 성분의 포커스를 많이 두어 개발하였습니다. Special care, daily care 각각의 제품군에 가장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성분들을 찾아 구성하였습니다. 우선 스페셜 케어 라인부터 보시면 왼쪽 이미지의 이질리언스라는 성분은 저희 글리코 캡슐의 메인 효능 성분입니다. 프랑스 유기농 인증기관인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아카시아 검 성분인데, 이 아카시아 검 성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봤더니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아라비노 갈락탄과 더불어 갈락토스, 아라비노스, 람노스 등 이런 여러가지 다당체들이 구성되어 있어서 자연에서 만날 수 있는 글리코 결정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 앰플의 메인 원료로 사용되는 에이지피니티라는 성분, 이 성분 또한 굉장히 익숙하실 텐데 mannose 육 피 성분입니다. 피부를 팽팽하고 탄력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서 이천십구 년 인코스메틱스 코리아라는 저명한 원료 박람회에서 효능성 부문 가장 높은 상인 금상을 수상하여 성분의 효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성분을 보시면 저희 매나테크의 앰브로토스, 메나폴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건기식이 아닌 화장품에서 어떤 글리코 성분을 넣어야 가장 효과적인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 매나테크 건기식에서 사용되었던 뛰어난 효능의 성분들이 피부에 적용했을 때도 저렇게 놀라운 효과를 발휘한다는 것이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따라서 제품 셀링을 하실 때 루미노베이션의 스페셜 케어 제품들은 바르는 앰브로토스, 메나폴이다 라고 소개하신다면 더욱 쉽고 와닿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데일리 케어 제품입니다. 데일리 케어는 토너, 로션, 크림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리포조마된 다당체 복합 콤플렉스와 다섯 가지 skin microbiome complex로 구성된 복합물을 사용하였습니다. 왼쪽의 베타글루칸은 꽃송이 버섯 혹은 여러가지 버섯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어 각종 면역 관련 영양제 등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glycosaminoglycan의 경우 달팽이 크림들 많이 사용하시죠? 달팽이 점액 보시면 굉장히 끈끈하고 쭉쭉 늘어나는 성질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성분이 glycosaminoglycan입니다. 이 성분은 달팽이 점액뿐만 아니라 참마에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마 단면을 잘라 보셨을 때 이렇게 유사하게 끈끈한 점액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식물성 참마 성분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테오글리칸 같은 경우 체내 연골이나 뼈와 뼈 사이에도 풍부한 대표적인 다당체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시중에 영양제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러한 위 세 가지 성분들을 리포좀화 시켜서 피부에 더욱 깊숙하게 침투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저희 데일리 케어 제품들의 큰 특징이고, 리포좀 관련 설명은 다음 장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킨 마이크로바이옴이라 하면은 다소 생소한 개념이실 수도 있는데 해당 성분들은 예전부터 화장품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었던 성분들입니다. 에스티 로더의 갈색병이나 에스케이투의 피테라 에센스 등 발효 성분으로 먼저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이러한 마이크로바이옴 성분들은 체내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널리 분포하고 있어서 피부 장벽 강화와 피부 영양 공급에도 도움을 주어 건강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로 가꾸어 줍니다. 앞에 세 가지 다당체 원료를 리포좀화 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리포좀이란 이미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액티브 성분들을 피부에 더 깊게 침투시키기 위한 공법입니다. 피부의 세포막과 유사한 이중 지질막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안쪽에 액티브 성분들을 저렇게 넣어 피부 지질막과 유사한 겉의 막은 저렇게 깨지면서 안쪽으로 액티브 성분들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처음에 의학 쪽에서 먼저 사용이 되었으나 화장품 분야 쪽에서도 차츰 사용해 나가는 구조이며, 저희는 이러한 기술력을 응용하여 매나테크만의 다당체 성분들의 흡수를 더욱 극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번엔 제품 라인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기존의 저희 루미노베이션은 베이직 라인, 프리미엄 라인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 너무 여러가지 제품이 있어 무엇을 선택해야 하나 혹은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루미노베이션 라인은 제품의 라인업은 대폭 축소하면서도 제품 하나하나가 가지는 효능은 극대화시켜 더욱 간결하고 쉬운 스킨케어를 하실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는 딥 클렌저는 그대로 사용하시되 토너, 로션, 크림이 데일리 케어이고 스페셜 케어로는 스킨 리터닝 키트 혹은 프로그램을 선택하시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 케어에서는 유기, 무기 자외선 차단제 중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시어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이렇게 간편한 사용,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가 여러 효과를 내는 올인원 케어를 지향하는 데일리 케어와 특별한 순간, 확실한 변화를 지향하는 스페셜 케어가 순환되면서 루미노베이션 라인은 우리 피부에 다시 한번 빛나는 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다음은 제품의 가격입니다. 제품 가격 측정을 하면서 저희가 염두한 부분은 가성비였습니다. 기존의 저희 프리미엄 라인의 경우 단가가 높게 책정되어 브랜드 진입에 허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저희 새롭게 출시되는 제품들의 경우에 토너 사만 사천 원, 로션 오만 삼천 원, 크림 칠만 이천 원으로 기존 프리미엄 라인 대비 훨씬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면서도 기능적인 면에서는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또한 사 회분 사용이 가능한 루미노베이션 글리코 리터닝 키트의 경우 삼만 이천 원, 글리코 스킨 리터닝 케어 프로그램의 경우 십칠만 원으로 한 달 동안 달라진 피부 변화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별 특장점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첫 번째로는 퍼스트 에센셜 토너 제품이며, 이 제품은 핑크색 펄 느낌으로 굉장히 영롱하게 빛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펄 성분이나 색소 성분이 아니라 제품에 함유된 세라마이드, 인지질 성분과 비타민 비 십이 성분이 만나 이처럼 아름다운 핑크색으로 빛나는 것입니다. 토너에는 엘에이치에이라는 데일리 각질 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마일드하게 데일리 각질 정돈 효과가 있으며, 또한 마흔세 가지 천연 보습 인자가 함유되어 있어서 토너임에도 불구하고 마르지 않는 촉촉한 보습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제품 출시 때 미스트 공병이 같이 나올 예정인데, 평소에 집에서 토너로 사용하시거나 혹은 외출하셔서 간편하게 미스트 형식으로 뿌리는 타입으로 사용이 가능하셔서 언제 어디서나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로션 제품입니다. 제품명이 에센스 로션에서부터 바로 알 수 있듯이 로션의 보습력과 에센스의 영양성분, 피부 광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 에센스 로션 제품입니다. 에센스 in 로션 타입으로 보통 로션 바르셨을 때 느끼실 수 없는 은은한 광채감과 광택감이 피부 겉으로 바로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가의 에센스를 발랐을 때나 느낄 수 있는 그런 만족감을 로션 사용만으로도 바로 충분히 충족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보습력도 굉장히 좋아서 피부는 촉촉하게 케어하고 그 촘촘하게 채워진 피부 위에 에센스의 영양 성분이 건강하게 광채나는 피부로 가꾸어주는 로션입니다. 여기 다이아몬드, 진주, 자수정, 루비, 화이트 사파이어, 토파즈 이렇게 여섯 가지 보석 성분이 함유돼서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빛나는 피부로 가꾸어주는 올인원 로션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크림 제품입니다. 피부 밀착력이 우수한 피부 친화적인 포뮬러로 제형이 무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바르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는 long lasting 보습 효과가 특징인 크림 제품입니다. 또한 기존 프리미엄 라인 제품들에만 배합되었던 여섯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유스 인텐시브 케어 크림에는 더욱 업그레이드 되어서 여덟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보습력뿐만 아니라 피부 주름, 피부 탄력 케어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자연 유래 성분들의 조합으로 제형의 컬러는 베이지 톤이며 이 피부 친화적인 보습 포뮬러가 피부 보습부터 여러가지 피부 고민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고농축 리페어 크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리뉴얼 제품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글리코 스킨 리터닝 프로그램과 키트 제품입니다. 한 달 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과 캡슐, 앰플 각 사 회분을 사용하실 수 있는 키트 제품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키트의 경우 각 네 개씩 사 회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컴팩트하고 가볍게 들고 다니시면서 샘플링 혹은 시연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성입니다. 프로그램의 경우 이틀에 한 번씩 사용하시라고 캡슐이 열네 개, 앰플의 경우 본품이 하나 그대로 들어가 있어 캡슐을 다 사용하시고도 난 뒤에도 충분히 남은 앰플을 함께 스킨케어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필링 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네 개가 들어있어 총 이십팔 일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주 패키지는 피부 turnover를 고려하여 각질 제거부터 피부 영양 공급 케어까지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한 달 동안 전문가에게 받은 듯한 에스테틱 관리를 집에서도 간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글리코 콜라겐 캡슐은 고함량 히알루론산 콜라겐 베이스 캡슐에 앞서 설명드렸던 아카시아 검 성분을 고함량 함유해서 약해진 피부에 힘을 부여하고 수분을 끌어올리는 캡슐입니다. 또한 캡슐을 이루는 대부분의 퍼센테이지가 글리코 성분으로만 되어 있어 글리코 성분의 결정체이자 글리코 성분의 집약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이 캡슐과 함께 사용하는, 그리고 이 캡슐을 녹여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글리코바이옴 앰플입니다. 이 앰플에는 mannose 식스 피 성분과 발효 요거트 성분이 함유된 고농축 앰플로 캡슐을 우리 피부에 사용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상태로 만들어주는 앰플입니다. 앰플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산뜻한 사용감에 피부에 느껴지는 영양감까지 글리코 프로그램에 최적화된 앰플입니다. 마지막으로 필링 젤의 경우에는 데일리 각질 케어 기능이 있는 토너와 달리 아하, 바하, 파하 세 가지 필링 복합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금 자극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 특허받은 진정 성분을 함께 함유해서 편안하고 마일드한 느낌까지 함께 더한 필링 젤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는 특별한 스페셜 케어 제품의 사용으로 더욱 빠르고 효과적으로 달라진 우리의 피부 변화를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 순서 가이드입니다. 데일리 케어만 사용하실 때와 스페셜 케어 함께 사용하실 때로 나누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일리 케어는 세안하시고 나서 토너, 로션, 크림, 그리고 오전에는 선크림까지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스페셜 케어 시에는 세안 후에 필링젤을 통한 피부 각질 및 피부결 정돈을 한 뒤에 이후에 캡슐과 앰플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마스크팩을 사용하실 때 토너로 정돈하시고 나서 마스크팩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것과 동일한 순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페셜 케어까지 하시고 나서 추가적인 보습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로션, 크림 등을 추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량이나 사용 방법은 피부 타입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 케어 사용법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필링젤의 경우 세안하시고 나서 물기를 닦아주시고 필링젤을 하나를 까서 얼굴 부위에 도포해 줍니다. 그리고 보통 이 분인데 피부가 두껍거나 필링 효과를 강하게 느끼시고 싶으신 분은 삼, 사 분 정도까지 기다리시고 나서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캡슐과 앰플입니다. 이미지 보시면서 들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캡슐은 하나를 개봉해서 손바닥 위에 올려주시고 앰플 본품을 사용하실 경우 스포이드를 삼, 사 회를 사용해 주시고 혹은 키트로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캡슐과 마찬가지로 하나를 개봉해서 내용물을 한 번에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앰플을 통해 캡슐이 충분히 잘 녹도록 섞어서 피부에 골고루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올리고 몇 분 뒤에 떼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이 스페셜 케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다소 생소하실 수 있지만 사용하시다 보면 스페셜 케어 제품인데 사용하기가 참 쉽고 간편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저희 매나테크의 제품들의 셀링 포인트를 잡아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집약된 기술력의 glyco 테크놀로지라는 점입니다. 매나테크는 건식뿐만 아니라 이제는 루미노베이션 화장품에도 glyco 성분과 기술력을 접목하여 바르는 앰브로토스, 바르는 메나폴이 새로 탄생하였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더욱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기존의 프리미엄 라인의 기능은 유지하면서도 이전과 대비해서 훨씬 저렴한 부담 없는 가격으로 신규 소비자들도 매나테크의 제품에 더 진입하기 쉽게 허들을 완화하였습니다.
마지막, 제품의 라인은 줄이면서도 효능은 극대화시킨 제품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내용은 가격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제품 하나하나가 multifunction 기능을 하게 되면서 제품의 라인 자체가 훨씬 줄었기 때문에 이 또한 비용 절감의 하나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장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의 루미노베이션 제품들의 마켓 포지션을 나타내는 장표입니다. 우선 토너부터 보시겠습니다. 저희 토너의 경우 사실 일반적인 닦아내는 용도로만 사용하는 토너보다는 퍼스트 에센스 개념으로 보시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투의 피테라 에센스 같은 경우는 사용해 보시면 물성 타입의 퍼스트 에센스인데 굉장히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의 토너의 경우 고가로 형성된 타사 고급 브랜드 제품에 비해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로션입니다. 우선 시장에 에센스 로션이라는 타이틀로 나와 있는 제품 자체가 크게 많지 않은데 이게 그만큼 로션 에센스의 기능을 동시에 보여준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오른쪽 상단의 시슬리 제품을 보시면 해당 제품이 에센스 로션이라는 카테고리에선 가장 유명하고 잘 나가는 제품인데 저희 로션 제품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여러가지 스킨케어 절차 없이 로션 하나만으로도 이 정도의 피부 관리가 가능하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크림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화장품 라인 중에 크림은 보통 가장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급 브랜드의 크림 같은 경우에는 오십 혹은 육십 밀리리터의 용량임에도 굉장히 고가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저희 크림 제품 같은 경우에 완제품과 설화수 자음생 크림 제품이 제형 형상이나 사용감이 비슷해서 타겟으로 잡고 진행을 하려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훨씬 저렴하면서도 제품이 주는 경험이나 효과는 유사하거나 더 좋다라는 점을 적극 어필해 주신다면 제품 셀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케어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단순히 가격대만 보셨을 때는 어떻게 보면 비싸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만, 하지만 타사 제품들의 구성을 보신다면 저희 사 주 패키지의 가격대가 더욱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타사 제품의 경우 단순히 필링 젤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든지 혹은 앰플로만 구성, 혹은 캡슐로만 구성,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군 자체가 굉장히 많고, 피부 turnover 주기를 고려하지 않거나 사 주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제품 대용량 패키지 정도가 더 어울리는 제품이 많은데, 저희는 피부 turnover 주기를 고려하여 맞춘 제품 사용량과 사용기한을 설정하였고, 건강한 피부 바탕을 위한 필링 젤과 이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캡슐, 그리고 앰플 본품 사이즈를 함께 패키지로 제공함으로써 정말 사 주 프로그램이란 목적에 맞는 고품격 스킨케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 브랜드 포지셔닝 맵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시중 제품과 비교하는 자료로서 단순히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좋다는 게 아니라 루미노베이션의 제품들이 화장품 시장에 나와 있는 고가의 제품들과 비교해 봤을 때 유사한 작용을 한다거나 혹은 더 좋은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만큼 합리적인 가격과 합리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크림 같은 경우에도 기존 저희 프리미엄 라인을 생각하신다면 더욱 업그레이드된 형태지만 가격대는 훨씬 저렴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 케어는 비교군들을 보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히 캡슐만 있는 제품이라거나 아니면 캡슐 자체가 오로지 히알루론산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거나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 대비 루미노베이션 스페셜 키트에는 더 효능 있고 더 좋은 성분들이 피부 turnover 주기를 고려하여 잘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나테크에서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매나테크 엠씨엠, 즉 매나테크 셀미팅 관련해서 몇 가지 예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엠씨엠, 말 그대로 소그룹 단위의 미팅을 진행하실 때 저희 루미노베이션 제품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집에서 셀미팅을 하실 경우에는 장소적인 제약이 없기 때문에 피부 관리실에서 관리받듯이 시연을 준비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 저희 글리코 캡슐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캡슐 두 알을 사용하고 가습기를 집에 켜놓고 주무시면 다음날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든지 하는 등의 부연 설명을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페 미팅을 진행하실 경우에는 장소도 협소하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글리코 스킨 리터닝 키트를 사용하시면 정말 간편하고 쉽게 제품의 샘플링이나 시연을 진행하실 수 있어서 이럴 때 더욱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엠씨엠 셀 미팅까지 소개를 끝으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리뉴얼 출시되어 나오는 루미노베이션 제품들은 개발 처음 단계에서부터 사업자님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제품 개선에 힘을 썼기도 했고, 정말 좋은 원료, 뛰어난 기술력을 제품에 적용하여 제품이 나오기까지 많은 시행착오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루미노베이션이기 때문에 저는 더욱더 자신을 가지고 제품에 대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 루미노베이션의 슬로건처럼 아름다움의 절정, 우리의 피부가 아름답게 빛나던 그 시절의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루미노베이션이 여러분을 도와줄 것이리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제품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